디스코드가 진짜 최대 몇 명까지가 뭔지 모르겠네. 백 명까지가 max인가. 음. 아, 겸님 디스코드가 안 깔렸어? 아, 진짜? 뭐 디스코드 깔아도 요즘에 배틀넷 그렇게 되는 거지. 제가 트레 할 때는 못 보고. 아, 그래? 트레 했던 영상이 <laughs> 무려 사 일 동안 팠는데 답이 안 나와서 팽개쳐둔 트레가 있지. 솔저, 디바, 메르시, 정크만 봤어? 나 진짜 여기 은장 지금 칠백, 육백, 육백 레벨에다 이백 레벨, 팔백 레벨 될 때까지 내가 해볼 수 있는 어지간한 건 다 해봤어. 거짓말 안 해본 거 없습니다, 진짜. 근데 아까 초월로 쳤던 스프레이 초월 업적 뜨더라, 야. 야타로. 얼마만에 처음 해보는 야타냐, 세상에. <laughs> 형이 혼을 낸다고? <laughs> 디바 빼고. 아, 근데 요즘에 배틀넷 웹도 깔려있잖아. 요즘 배틀넷 웹도 좋아가지고 하기상. 근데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승률만 괜찮다면 디바를 더 파고 싶긴 한데 쉽지가 않아. 어, 거짓 안 해본 캐릭 솜브라, 바스티온. 바스티온이 제일 많이 안 했을 거야. 위도우, 한조. 오히려 한조가 나의 갓조 이러면서 인생 영웅이 될지도 몰라. 정크 이번에 육 시즌 시작되자마자 쓰레기촌도 열리고 맵도 좋아서 내가 정크 맵을 하니까 지금 좀 좋아서져서 그러는 거지. 좀 다른 영웅들을 파다 보면은 모르는 거지. 근데 이 구간에서는 리퍼가 무적이야. <laughs> 야, 근데 겸님도 뭔가 전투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라인이나 탱이 너무 힘든 것 같은데. 잠깐만. 맞나 이게? 되게 고통받은 것 같던데 겸님도. 오늘 승률 삼십 퍼센트. 근데 내가 메르시나 다른 영웅 했었을 때도 승률은 뭐 씨, 항상 이 바닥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정크보단? 그래? 아니야, 정크 괜찮았어. 정크 괜찮은 그림이야. 한조 막 이런 게 영웅이 되지. 그래도 두왕님 때문에 어? 시메트라는 많이 한 편이지. 가자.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gasps> 세상 이거 봐봐. 세상에나. <laughs> 야, 은장과 금장으로 도배가 됐어. 세상에. 소름 소름. <sighs> 그래가지고 이게 세상에.
身を捨てても名利は捨てず。
와, 얘 조만간 플래티넘장 되겠는데?
가만히 있을 겁니다.
골드는 현실.
행동을 해야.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laughs> 오히려 난 진짜 우리 편으로 금장 은장 진짜 많이 만나는 편이거든요. 근데 승률이 안 좋아.
공격 시작까지
야간에 알바, 아, 알바 하시는구나.
이곳의 인간과 옴닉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법을 배울 수만.
원래 야간 일이 원래 힘든데 파이팅 하세요.
죽일 시간이다.
확인했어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전광석화.
A 거점을 점령.
생각 있었는데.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제가 오래 끌었으니까 이긴 거겠지?
거점을 차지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다섯 시간 놀다가 십 분이라는 그런 알바가 어딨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당신 무슨 얘기하는 거야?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원래 아무 소리 안 들리는 거지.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제가 여러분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래!
영웅
정크를 못 찾았네. 정크가 패시브가 항상 조심해야 돼가지고 탁탁 쏘고 질풍참 끝나는 거리에서 항상 많이 죽잖아요.
와가 타마시와 마다 모에테이르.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데. 진짜 자기 주캐라는 게 중요한 게 승률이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는 그걸로 정해진다니까? 그러니까 겐지로 생각보다 못 미거나 답답한 게임은 별로 없잖아. 근데 잘 미는 거라니까? 메르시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아, 훨씬 낫군.
메르시 데려와야지.
화물이 멈췄다. 이런 상황은 계획이 없었을 텐데. 험키야 미세테미로.
멋진 희생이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디바 이리와. 울산님 들어가세요. 이거 뭔가 따로 노는 것 같은 느낌이.
모이센 내가오.
네. 메르시 데려갈게요. 갑시다. 메르시님 데려갑니다.
고마워요.
갑시다. 우리 야타 케어 좀.
교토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회복됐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우리도 궁이 있잖아. 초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큰일 났다. 아, 리퍼.
엉겨.
여러분
훨씬 낫지.
왼쪽에 디바, 디바, 디바. 와, 라인, 씨, 여기까지 왔어. 생각, 뭐, 왜 안 되냐, 이게. 세상에. 여기서 왜 막히는 거요?
전투는 계속된다.
포커싱이 안 될 게 아닌데. 메르시 궁 있고, 메르시 발키리 써야 되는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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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근데 메르시 어디 갔어? 메르시부터.
똥
그렇게
아, 메이저 씨. 루시우 빨리 가서 비벼. 루시우,
보시지.
루시우 비벼. 라인 케어해주면서 라인만 지켜야 돼. 라인 무조건 지켜야 돼 이거.
모이스 내가오.
아, 무리하지 말고 라인 지켜, 라인. 아, 자리야 잘렸고. 발길이 궁 썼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안 밀리네. 아, 세상에나.
종료. 점수 일 대 영. 공수 변경.
루시우 짱 뭐가 문제야? 겸짱이 마이크가 안 되니까 뭐 할 수가 없나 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 판. 팀보 오면 뭐해. 겸짱이 마이크가 안 되는데 어차피. <laughs> 어? 팀보에 초대해놓고 말도 안 되고. <laughs> 엄청난 신뢰라고. 안녕하세요. 잘해봅시다. 완막하면 돼. 시메트라와 조합을 할 수 있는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메르시가 있다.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파이팅 해봐요.
다들 힘내요. 다들 힘내요. 다들 힘내요.
아, 토끼님 뭐 하실 건가?
다들 힘내요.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
저 루시우 딜러는 루시우입니다. 삼 일 해도 돼. 딜러는 루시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하... 플랫까지 루시우로 찍었대. 라인, 토끼, 토끼님 뭐 할 거야? 빨리 그냥 라인 들고 와요, 그냥 빨리. 어, 할 거 없으면 라인해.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야.
플래티넘장 가기 전까지 어? 플랜은 찍어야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저격수다.
위도우?
조심해라.
위도우 있어요? 와, 라인 요구하는데? 라인 어그로 제대로 끌렸는데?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해요. 뚝배기.
하지매. 아, 훨씬 나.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펑키어 미세테미로 수리되었다.
위도우 잘랐고. 순간이동기, 순간이동기. 뒤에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어, 나이스. 심해가 다 하는데? 나이스. 상대 위도우 내렸어요. 위도우 없어.
회복됐다.
<laughs> 어그로 제대로 안 됐나? 아, 못 먹었어. 아, 세상에. 나 어그로 제대로 끌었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난 꺾이지 않는다.
원숭이, 원숭이. 나이스. 오, 심해가 다 하는데? 아나? 솔저궁, 솔저궁 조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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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실피.
두 명 동시 처치.
원숭이 컷. 메르시 아나, 메르시 아나.
남은 시간 육십 초. 두 명 동시 처치.
나이스. 어, 앞에 너무 무리한다. 너무 무리한다. 오, 메이고?
승리를 향하여.
세상에나. 예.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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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다. 상대 파라. 우리 no no, 우리 no no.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메르시 케어, 메르시 케어, 메르시, 메르시 죽으면 안 돼. 메르시 케어 좀. 메르시. <gasps> 세상에 아나한테 물렸어.
이번엔 결과가 다를
남은 시간 십 초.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안돼, 내 용검! 원검을 먹어버렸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머리에 파라. 머리에 파라. 아, 파라 때문에 겐지 내려야겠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세상에 십삼 킬 십일 데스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소름.
모두 함께 싸웁시다.
십삼 킬 십일 데스래. 심해를 지켜야 돼. 심해 지켜. 심해, 심해, 심해를 지켜. 우리 심해를. 파라, 파라, 파라 시죠. 메르시부터 메르시. 파라, 파라 실패, 파라 실패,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솔저, 솔저, 솔저. 솔저 실패, 솔저 실패. 나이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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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라인 어디가, 라인 어디가, 라인 어디가, 라인 어디가. 포커싱, 포커싱. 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만 자르면 돼, 자리야만. 그렇지. 오. 아, 이거 팀보의 승리다. 재밌다고? 죽을 것 같은데?
최고의 플레이.
아, 역시 메르시장이 힐 밴을, 아, 살리나요?
승리를 향하여.
야, 이걸 토끼를 살리는 바람에, 토끼가 라인을 하는 바람에 이겼네. 고민하더니. 이렇게 되면, 아, 메르시 추천 몰아주자. 추천 어디 갔어, 나머지? 그렇지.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야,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 내 용이 사라졌어, 근데. 아, 용을 뽑았는데. 용을 뽑자마자. 근데 비빌 수밖에 없어서 용을 안 쓰자니 그렇고. 고민한 게 뭐냐면, 그때 용을 쓰면 포커싱 당할 걸 알았거든? 근데 안 쓰자니 할 게 없더라고. 어? 어떻게.